읽어볼까?
Cool time, cool time, cool time trooper 안 달려오면 사라집니다. 3, 2, 1.
프리타까지 말한대.
저는 말했어요. <laughs> 타이밍까지 정확히 재고 있었어.
배틀이죠.
눈 감아.
네, 네. 이 완벽한 콤보. 네. 아, <laughs> V 두 개. V 세 개. <laughs> V 두 개가 아니라 세 개. 한 개도 모자라.
자, 다음.
알레그레 토! 나! 제발!
얘 헬레나 개딸피인 것 같은데.
아, 리사 개딸피! 안녕, 타냐야? 너 그러다 죽어, 임마.
이글.
와라, 와라.
안녕, 이걸? 아, 진짜, 리사!
아니?
아, 진짜!
하늘로 더 뛰었어.
아우, 아우, 정신 나갔나.
전장이 날 부르는 것. 쉬어라.
님들 저 trooper 건드려서 살려줘요.
싫어, 안 가야 될 거지롱.
어?
이거 좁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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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
안타깝기도 하지.
<laughs> 얘 앞에서 미니 trooper 먹었어.
눈 감아.
너무하다.
별이야, 여기 권력자는 나야. 잊지마.
너무하다.
귀여운 척해도, 불쌍한 척해도 소용없어.
너무했다.
불쌍한 척해도 소용없어.
너무했다.
이건 몰랐겠지. 내 다섯 발을 너에게 전부 쏟아주지.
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
짜!
어디? 아니? 개워즈. 잘 가요.
짜! 안면에.
자, 다음.
<laughs> 아니, 너 이상하다니까? 야, 아니, 너 진짜 뭐, 하늘 날고 있어. 아니, 뭐야, 이거, 너.
쉬어라.
레베카 진짜 딸피. 레베카 진짜 딸피. 카운터 쓴다, 이거.
아니, 나도 딸피.
난 귀엽다.
이걸 딸피, 이걸 딸피, 이걸 딸피, 이걸 딸피, 이걸
거지 틈새.
아! 자! 이용.
나 뻘짓한다.
그렇지!
나 뻘짓한다.
그렇지! 러브샷!
눈 감아.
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.
나 카인 저격 너무 잘했어. <laughs> 아, 링 찍었으면 같이 죽는데. 까비.
자, 다음.
<laughs> 레나, 레, 도망가, 레나.
아!
아이, 도망가라고.
아! 치명타!
아, 정말 개꿀잼이다.
칼 보지 말라고! 칼 다 보지 말라고! 치명타 안 터지잖아!
<laughs> 보지 말래. 나보고 치명타 안 터진대.
치명타 안 터지잖아!
아, 개꿀잼이다, 방금.
저런
치명타 안 터지잖아!
억지를 부리지 마십시오. 그럴 리가 없지 않습니까?
뭘 억지예요, 진짜야! 치명 다 터졌어.
쉬어라.
너무 재밌었다.
아, 나 진짜.
역발상으로 치명타가 터져도 죽었다라는 그 해피엔딩 어떻습니까?
아, 제가 죽은 시점부터 벌써 배드엔딩이거든요.
눈 감아.
견뎌보아라. 안 된다, 마틴! 마틴 안 된다! 아, 어떡하지? 난 뭘 할 수 있지?
사냥하기 좋은 향기를 받고 이제 저승을 가시면 돼요.
아, 홍장 시끄러!
어? <laughs>
영상 잘 찍었습니다.
세야, 빨리.
<laughs>
네, 세야, 빨리 자살해.
영상으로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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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좀 죽여줘. 야, 야, 나 좀 죽여줘. 아, 너 나 좀 죽여봐. 나 좀 죽여봐. 야, 나 좀 죽여봐. 나 좀 죽여봐.
자, 다음.
이걸, 알레야, 이걸.
이걸 뒤에 있어. 아, 렉!
아, 씨, 놀래라.
이걸 컷.
딸기 뭐해?
뭐야?
아, 난 걸려서 뒤졌다. 어, 야, 완전 싫게, 완전 싫게.
컷.
아, 너무 좋아. 엄마야, 빨리 배달해줘.
전부 원딜 두 명이서 지켜보고 있어. <laughs> 가만히 지켜보고 있어.
아우, 아우.
아, 이 자리 싫어. 반대로 가.
아, 진짜.
아, 왜?
아, 진짜. 아, 악탈 부리지 마, 이 쓰레기 같은 놈들아.
아, 내가 막 먹었다, 아싸.
아, 배달해줘서 말이 많아.
해?
쉬어라.
긴 술 마시고. 전화 건다. 받아라.
알았어, 받을게. 전화해.
어? 달려.
나 내일 술 마셔.
카이나 할 수 있어.
오늘이 아니라 내일 술 마셔.
안 돼, 내 꼴딱이! 살려주세요.
살려주세요. 그러 레베카. <laughs> 레베카, 내 힐업 소리 들었을 텐데. 고맙다.
눈 감아.
아, 왜 평타가 안 써져?
4, 4, 7,
레벨이요?
4, 4, 7,
아, 레베카.
뭐야?
4, 4, K,
아니, 잘 안 들려요. 제 딜이요? 그때는 그거 안 켰어요.
4, 4, K, 4, K,
우리 집 다 죽었네. 600도 안 났어.
자,
4.
자, 다음.
간편한 옷이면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타오.
그때까지 노래하는 거 다 봐줬는데.
아, 아, 진짜 나.
뭐야? 에임 다 왔잖아.
야니님 릭 아니에요.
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니신 릭.
이때까지 노래한 거 살리고 나도 죽었구나.
안타까운 희생. 쉬어라.
한야 개딸피. 리얼, 리얼.
야니님 갈까요? 아, 가면 죽을 것 같아. 잠깐만.
저승을 같이 갈 것 같은데.
감사합니다.
저. 맞아, 헬레나 딸피. 리얼, 리얼.
헬레나 타냐 딸피래.
한야는 제가 죽였어요.
아! 이거! 아, 뭐야, 님은 왜 죽어요?
앰플샷이 왜 여기까지 날아와? <laughs> 아니, 레나가 맞았는데 왜 나한테 와? 아니, 앰플샷 맞으면 사라지는 거 아니에요? 거기서 폭발 판정 남기고?
관통이에요.
관통이야?
Yes.
관통이에요. 관통이요.
관통이에요?
헬레나 뭐, 거의 모든 그게 관통임. SL기 빼고.
SR기는 관통이라고 하기도 애매하지?
그렇죠.
아니, 주사기인데 왜 관통해?
아,
저격이 관통해야지, 멍청이들아.
그 주사위 꼭꼭 뚫는 거잖아요, 몸, 그거.
아니, 그러면은 주사기 담겨진 액체의 정체는 뭐야?
그래서 아픈 거잖아요. 그 염산이요.
산성. 산성.
염산이요.
한 대 맞아도 뒤진다.
한 대 맞고 이제 저승 가는 거야?
그러니까 헬레나가 걔 죽창들이잖아. 네.
네.
눈 감아.
아, 심지어 그 와중에 리사한테 치명타도 안 떴어.
<laughs> 진짜. <laughs> 개극혐이야, 진짜.
숙명이다. 이제 끝이다!